안녕하세요. 인물감정 같이 하시죠. 오늘은 이 사람입니다. 추경호 장관이고 국민의힘 원내대표를 역임했죠. 나이가 육십오 세입니다. 이 추경호 씨 관상을 지금부터 살펴보게 되면 저는 무령관상을 오랑우탄으로 살, 판단 내렸습니다. 한번 살펴보십시오. 닮았는지 안 닮았는지. 그 몫은 여러분께서 판단하시면 됩니다. 오랑우탄은 유인원이죠. 유인원은 머리가 굉장히 좋습니다. 똑똑하고 영리하고 손재주가 좋고, 무령 서열, 서열로 봐서도 굉장히 좋은 그런 관상을 타고난 것입니다. 무령관상이 자체가. 그래서 이렇게 장관하고 원내대표도 할 수 있는 것입니다. 이 무령이 그렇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. 그러니까 전체적인 이 추경호의 인생 태어나부터 죽을 때까지 삶의 궤적이 굉장히 높은 자리죠. 그렇게 높은 자리에 오를 수 있는 것은 바로 이 무령관상이 좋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얼굴 한번 보십시오. 뭐 특출나게 뭐 잘생겼거나 기가 강하거나 이런 거 없습니다. 우리 주변, 우리 동네에 그냥 흔하게 볼 수 있는 그런 얼굴입니다. 하지만 얼굴하고 관상은 다른 것입니다. 인상하고 관상은 또 다른 것이고요. 한번 보십시오. 이 추경호 전 장관 같은 경우는 관료죠, 관료. 이 추경호 씨는 원내대표를 비록 했지만 한나라에 뭐 대권에 도전해서 대통령이 되는 이런 거는 없습니다. 절대 상 자체가 그런 관상은 아닙니다. 물론 장관을 할 수 있습니다. 왜? 오랑우탄 무령을 타고났기 때문에. 하지만 대권 주자 이런 거는 없습니다. 여기까지입니다. 여기까지. 장관, 원내대표. 그리고 얼굴 한번 보십시오. 기세 기운이 강하지가 못하죠. 유한 그런 얼굴입니다. 그래서 치고 나가거나 결단력이 뛰어나거나 한 무리를 내가 이끌어갈 수 있는 그런 관상은 아니라는 것입니다. 어느 정도까지는 왜 장관이나 원내대표를 했기 때문에 아 그래도 어, 추진력이 있거나 리더 아니냐? 그렇지 않습니다.
이것도 다 운이 좋아서, 즉 무령관상을 잘 타고났지만 여기에 시대운이라는 게 있습니다. 시운이라는 게 있죠. 그거를 잘 만났기 때문에 이렇게 됐지 장관으로서 끝날 그럴 사람입니다. 이렇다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다고 해서 제가 비하하거나 그런 건 아닙니다. 관상 있는 그대로를 지금 말씀드리는 것입니다. 그리고 앞으로의 행보가 또 남아있죠. 그것은 여러분께서 판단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